호아이골입니다. 오늘은 이 차원 퀘스트 얼마 전에 업데이트로 삼 단계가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이 단계도 다 못 깬 상황이에요. 하지만 삼 단계가 나왔는데 여기서 엄청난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팁이라기보다는 엄청난 정보? 뭐 이 정도? 아무튼 오늘의 정보는 어, 초보자분들은 하기 힘들어요. 한 저번 시즌 마스터 레벨 한 오십 이상 정도? 이신 분들은 가능할 거예요. 영상 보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스펙업을 좀 해야겠죠. 자, 바로 내용으로 갑니다. 보시면은 삼 단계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면은 루비 사백 개와 옵션 고정석을 줘요. 최초 클리어 시. 최초 클리어 시 이렇게, 이렇게 사백 개, 사백 개 이런 식으로 줘요. 고정석하고. 근데 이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클리어가 된 거를 다시 하면은 골드하고 경험치를 줘요. 그래가지고 경험치가 급하신 분들은 하나 클리어를 해놓고 이런, 이런 식으로 재입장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한 판당 경험치가 이만이라서 경험치가 급하신 분들은 이런 사백 루비보다는 저게 더 마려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당연히 뭐 루비가 급하신 분들은 이 단계부터 좀 쉬운 거 찾아가지고 뚫는 게 더 좋긴 하겠죠. 뭐 이런 거 뭐 이 단계는 이백 루비를 주고. 하지만 제가 삼 단계를 좀 해봤는데 좀 다 어려워. 진짜로 개어려워. 그나마 여기가 좀 쉬웠어요. 여기 용제와 후계자, 여기가 그나마 쉬워가지고 여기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을 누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덱은 일단 요 덱으로 했고, 반지도 이게 중요하겠죠. 공격력 반지, 치뎀, 치뎀 반지. 근데 아마 루시아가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루시아 없는 덱으로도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일단 루시아가 있는 덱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들어가면은 어 여기서 잘 보시면은 이 안쪽에 두 마리 있잖아요. 요, 요놈하고 요놈. 이 반짝반짝 빛나는, 왜 빛나는 거야? 아무튼 얘네 두 명이 원딜이에요. 원거리 딜러라서 얘네한테 붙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 가운데 이쪽에서 이제 루시아 폭탄을 깔 겁니다. 깔면은 이 나머지 세 마리는 근딜이라서 알아서 와요, 이쪽으로. 그래서 원딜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처음에 이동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 폭탄을 깔아요. 여기 가운데다가. 네, 깔면은 근딜 애들이 알아서 이쪽으로 오죠. 이쪽으로 오고 여기서 카린으로 바꿔서 속성딜을 박아줍니다. 그래서 이 카린 속성 시너지 딜을 막 넣으면서 할 수 있는 딜을 다 넣어요. 평타 넣어주고 땅 속성 강화 요거까지 넣어주고 이러면은 금방금방 녹아요. 이렇게 쭉쭉 때려줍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애들이 이렇게 뭉쳐있어야 돼요. 뭉쳐있지 않으면은 클리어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뭉치기가 중요해요. 계속 이렇게 때려줍니다. 저, 제가 조금 실수한 게 여기서 불카구라 일 스킬을 쓰고 때렸어야 되는데 <laughs> 깜빡했어. 아마 이제 쓸 거예요. 어, 이렇게 쓰죠. 하고 카린으로 비벼주면은 금방 잡아요. 또 여기서 이제 보면은 두 번째 웨이브 때는 이 뒤에 두 마리 있죠. 얘네 두 마리. 얘네가 원딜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쪽으로 가서 다시 애들을 모아줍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쭉쭉 가요, 이쪽으로. 그러면 근딜 애들이 알아서 모여요, 이쪽으로. 이게 모이죠? 얘 혼자 도망가는데 이쪽 반대쪽으로 가서 좀 모아줍니다. 카구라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카린 스킬.
뿌려주면서 평, 평타를 이렇게 계속 때려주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요 공략은 사실 이제 카린이 육각인 것도 있고 루시아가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좀 카린과 좀 루시아 빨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스펙이 되면은 요걸로 하셔도 돼요. 요 덱으로. 근데 안 되면은 다른 덱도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길드원 계정이고요. 잠깐 빌렸어요. 그르르 고마워요. 보시면은 이분은 카린이 삼각밖에 안 되고 불카구라는 뭐 각성 뭐 그런 거 필요 없죠. 네, 석궁 제이브 루시아가 없으시고 그냥 요 덱으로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근데 조금 조건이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장비 쪽에 가면은 이 오성 땅 속성 검이 있어요. 요걸 써가지고 어, 두 번째 phase 때 버스트 딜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해봤는데 요게 훨씬 편해 진짜로. 근데 저는 이 칼이 없어가지고 다른 덱으로 간 거고, 있, 이게 있으면은 요걸로 가시고, 만약에 루시아가 없다 그래 이 칼을 만들어서 여기를 클리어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반지도 치명타 데미지 반지를 꼭 껴주시고. 자, 공략은 거의 똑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카구라로 일 번, 일 번, 아, 여기 가운데로 가서 일 번 스킬 씁니다. 아까랑 똑같이 궁수 사이로 들어가서 카구라 일 번 스킬 쓰고 카린으로 이 번 스킬 받고 바로 딜. 시너지 딜 다 넣어요. 그 다음에 모아, 잘, 잘 모였죠. 굉장히 잘 모였으니까 평타를 계속 때려줍니다. 때려주면서 석궁제이브 속성 시너지 딜 굉장히 세요. 그리고 석궁제이브는 속성 시너지 딜을 넣고 좀 어느 정도 모션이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굴러줘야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이자마자 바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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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때려줍니다. 자, 준비해야 돼요. 다시 이 원딜 가운데 사이로 들어갑니다. 카구라 일 번 스킬 썼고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버스트 딜을 켜요. 이 땅 속성 칼을 꺼내가지고 평타만 때려요. 그냥 평타만, 스킬 안 써도 돼요. 평타만 쭉쭉 때려주는데 엄청 세요. 버스트 딜이. 한 마리 덜 모였네요. 그냥 평타만 이렇게 씁니다. 평타만 쓰고 카린 뭐 속성 시너지 눌러도 되고 이런 식으로 누르고 석궁 제이브 속성 시너지 하고 다 때렸네요. 이렇게. 그래서 카린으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아, 제이브로 마무리했네요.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요런 덱으로도. 하지만 이 덱은 버스트 딜을 필수로 해야 되는 거. 근데 제가 두 가지 덱을 다 해봤는데 요게 더 편해. 안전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보상을 받아줬습니다. 달달하죠? 그래서 저는 삼 단계 퀘스트 중에, 차원 퀘스트 중에 요게 가장 쉽다고 생각됩니다. 용제와 후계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하나 뚫어놓고 요거를 주마다 열 장씩 저는 여기다 다 박을 거예요. 사실 루비가 그렇게 급한 건 아니라서. 그래서 요거 요 경험치와 골드 너무 달달하기 때문에 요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계속 재구매를 하고, 아, 재입장을 하고, 만약에 어 나는 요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아, 클리어 안 한 이 단계 있죠. 요런 거 뭐 도전해보셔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경험치를, 경험치 하나 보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뭐 이런 거 도전하실 분들은 이런 거 도전하셔도 되겠죠, 당연히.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약간 초보자용보다는 중급자용으로 약간 영상을 만들었고, 초보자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영상 도움 됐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코바 뿅.